반갑습니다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은 저수지뷰가 보이는 청도면 소태리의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토지 면적 219평이며 생산관리지역으로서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약간 올라앉은 토지로서 오셔서 주말 농장 하셔도 좋고 주택을 건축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. 건폐율 20%, 용적률 80% 되는 지역으로서 토지 옆으로 개울가도 흐르고 공기 좋고 청정지역입니다. 도로 지분 18평이 포함되어 있고 토목공사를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. 여기 토지는 지하수도 사용하실 수 있고 옆 개울가가 흘러 경치 좋고 전원생활 하시기 좋은 곳입니다. 다만 철탑이 인근에 있는 게 단점입니다. 가격은 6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